안녕하세요. 카이슈 김팀장입니다. 차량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고민하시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계속해서 시장이 커지고 있고 수요가 늘고 있는 전기차인데요. 실제로 전기차를 타고 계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고 보여지기도 하고, 반대로 아직까지도 전기차는 시기상조다, 내연기관 가솔린이 아직 가장 좋고 편하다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가솔린 차량과 전기차의 유지비 및 장단점을 한번 낱낱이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를 타면 가솔린 차량보다 대체 어디에서 얼마만큼의 유지비가 절약되는지부터 몇 년을 타야 더 비싸게 주고 산 차값을 뽕 뽑을 수 있는 건지, 그렇다면 단점은 무엇이 있을지까지 전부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단순히 연비, 전비에 대한 내용이 아닌 보험료, 세금, 배터리, 정비 비용부터 충전 인프라 문제까지 전부 종합해서 내 지갑에서 얼마의 돈이 나가고 얼마의 돈이 아껴지는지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전기차냐 가솔린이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선택하실 때 확실한 기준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차량 관련 꿀팁 및 최대 할인 놓치지 않으시려면 저희 카이슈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변수 중 하나가 바로 유지비죠. 차는 단순히 한 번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기름값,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이 꾸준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전기차 유지비가 싸다더라 라는 말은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특히 요즘처럼 언제 기름값이 확 오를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조금이라도 유지비가 덜 드는 차량을 찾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정부에서도 전기차 보조금은 꾸준히 추경하면서 전기차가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전기차를 찾는 분들이 많아짐에 따라 자연히 전기차 보조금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엄청나게 저렴했던 전기차 충전 비용도 조금씩 비싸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내 일상, 내 생활에 충전 인프라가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느냐겠죠. 결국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차가 무엇인가를 따져보지 않으면 단순히 유지비 아끼려고 전기차 선택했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핵심 비교 포인트 세 가지를 중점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연비와 연료비, 가솔린 휘발유 대비 전기 충전 비용이 실제로 얼마나 저렴하고 절약이 되는지. 두 번째, 보험, 세금, 정비 비용 같은 숨은 유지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세 번째, 향후 5년에서 10년을 내다봤을 때 유불리를 살펴봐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포인트, 연비와 연료비를 비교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전기차를 선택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거죠. 기름값 아끼려고. 그럼 실제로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차종이나 지역, 계절, 주행 스타일 및 주행 조건에 따라서 세부적인 내용은 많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평균치를 잡고 전체적인 틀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중형 세단 휘발유 차량의 연비가 리터당 12km라고 하고 1년간 평균 15,000km를 운전한다고 가정했을 때 연비 10km로 15,000km를 운행하려면 휘발유 약 1,500리터가 필요하겠죠. 현재 휘발유 가격을 리터당 1,700원으로 잡는다고 하면 1년간 기름값으로 약 250만 원을 쓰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중형 세단 전기차는 어떨까요? 전기차는 크게 완속, 급속, 충전 방식에 따라 충전 비용이 다르지만 완속 충전 기준으로 1kWh시에 300원으로 잡고 평균적으로 전비를 4 정도, 즉 1kWh시에 4km 주행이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15,000km를 주행하려면 약 3,750kWh가 필요하고 1년간 약 110만 원의 충전 비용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히 가정하여 평균치만 내봐도 전기차가 두 배는 훨씬 넘는 연료비를 세이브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변수가 있죠. 왜냐하면 보통 동급 차종에서는 전기차가 차량 가격 자체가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같은 모델 기준으로 보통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렇다면 1년에 140만 원의 기름값을 아낀다고 가정하여도 그 초기 비용을 회수하는 데에만 최소 4년에서 7년은 걸린다는 말이 되겠죠. 즉 내가 차를 오래 탈 생각이 아니라면 단순히 연료비만 보고 전기차를 선택하는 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연료비 측면에서는 확실히 전기차가 휘발유차보다 훨씬 유리하다는 것은 확인했고, 보험, 세금, 정비 비용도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급 차종의 전기차의 보험료는 통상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만 기본적으로 자동차 보험료는 차량 가격과 사고 수리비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차 가격이 높아서 전기차가 보험료가 5에서 10% 정도 더 발생될 수 있다는 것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세금인데요. 자동차세 먼저 볼까요? 자동차세는 기본적으로 배기량을 기준으로 책정되기에 2000cc 가솔린 차량을 구매했을 때 기준으로 첫 해에 약 50만 원 정도가 발생됩니다. 하지만 전기차는 구매할 때 취득세 140만 원 감면은 물론 자동차세도 연에 15만 원 정도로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역에 따라서 전기차 보조금도 적용할 수 있다 보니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는 휘발유 차량 대비 차량 구조가 단순해서 경정비 비용도 상당히 낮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엔진이 없으니까 각종 오일류도 교환할 필요가 없죠. 회생제동을 사용하면 브레이크 패드나 디스크의 수명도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더 길고요. 이는 유지비 측면에서 확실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있죠. 또 바로 고전압 배터리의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배터리의 수명은 보통 10에서 20년으로 보고 보통 제조사들도 8년 16만 킬로 또는 10년 20만 킬로 수준으로 보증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본인 과실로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 상황에 온다면 몇백에서 몇천만 원까지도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지금 당장만 놓고 본다면 거의 대부분의 유지비 측면에서 전기차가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저렴하고요. 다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기차를 선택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내 일상의 충전 인프라입니다. 전기차를 타는데 여러 이유로 충전이 불편한 환경이라면 위 장점들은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반드시 충전 인프라를 충분히 검토해 보신 후에 전기차를 결정하시길 권고드리고요. 추가로 장거리 운행이 잦으신 분들이라면 휴게소를 꼭 들러서 충전을 해주셔야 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 겨울철에는 배터리 성능 저하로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들고 충전 속도가 느려진다는 단점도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는 휘발유차와 반대로 고속도로 주행에서 전비가 떨어지고 도심 주행에서 전비가 늘어나는 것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즉 유지비는 정말 정말 싸지만 충전 인프라와 본인의 주행 패턴, 코스 같은 것들도 전기차와 맞아야만 정말 이득이라는 겁니다. 전기차 충전비는 지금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향후 5에서 10년간 전기차 충전비가 얼마나 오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계속해서 불어나는 전기차 대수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충전 인프라가 과연 충분히 갖춰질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배터리 리스크로 인해 가솔린 차량 대비 중고차 감가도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유지비가 저렴하다는 장점만 보고 결정하시기보다 여러 단점과 리스크도 신중하게 살펴본 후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정리해보겠습니다. 내 충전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장거리 운행이 많이 없다면 지금 당장은 유지비 측면에서 전기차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다만 엄청난 비용의 배터리 교체에 대한 리스크에서 마냥 자유로울 수 없으며 상승하는 전기차 충전 비용과 중고차 감가 부분은 충분히 고려해보아야 한다. 다음, 충전 인프라가 충분하지 않고 장거리 운행이 잦으며 충전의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다면 그냥 유지비 빼고는 웬만해선 전부 마음이 더 편하고 리스크가 적은 가솔린 차량 타시는 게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보다 신중하게 합리적인 선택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이슈 김팀장이었습니다.